저는 중앙당 공천관리위원회의 대승적 결정과 선택을 존중합니다. 강원도의 새 시대 새 인물에 대한 명령으로 받아들이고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함께 선의의 경쟁을 해주신 김진태 예비 후보에게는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김 후보님이 펼치고자 했던 뜻과 의지를 전폭적으로 수용해서 민주당 12년 도정을 교체하고 역동적인 강원 발전을 실현하도록 하겠습니다. 김 후보님은 물론 또 도정 교체를 열망하는 모든 분들과 힘을 합쳐서 단일 대우로 전진해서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또 얼마 전 저를 지지해 주신 정창수 전 국토교통부 차관님의 뜻도 잘 받들어서 역동과 영동과 영서 지역을 화합하온 통합 발전에 심혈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자유민주 진영과 또 도민들의 뜻을 수용해서 통합의 화합의 강원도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윤석열 정부에서는 강원도가 더 이상 낙후와 소외, 변방과 또 차별의 소멸의 땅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제가 도지사에 당선되면 무대접, 푸대접은 더 이상 없을 것입니다. 중첩 규제 해소와 오색 케이블카, 경제특별자치도 등 강원도의 숙원 사업을 해결할 방안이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오로지 도정교체를 향해서 앞만 보고 달려나가겠습니다. 도민 여러분의 뜨거운 지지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번 경선 과정에서 기부모님을 여러 차례 그전부터 잘 알고 있었지만 많이 보고 또 접하고 교분을 나눴습니다. 김 후보님이 저의 정치 대선배로서 그분의 지금까지 쌓아온 경륜과 지혜, 식견, 그리고 강원도에 대한 발전 방안에 대해서 아주 높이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함께 또 단일 대우를 형성해 주신다면 도정 교체 그리고 또 강원도의 발전을 위해서 큰 힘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더욱 낮은 자세로 적극적으로 김 후보님께서 이뤄오셨던 뜻과 그 의지를 전폭적으로 좀 받들고 또 함께 도정 교체가 저 혼자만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도움을 가서 찾아가서 뵙고 간곡하게 요청드릴 그런 생각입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오해가 좀 있을 수 있는 것, 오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당선인 옆에서 대선 과정에서 직접적으로 열심히 도와드리는 건 맞지만은 이번 경선 과정에서 윤심이 작용했다 이런 것은 제 자신도 전혀 느끼지 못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당 공천 관리위원회에서 대승적으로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전국적인 선거 구도와 또 강원도의 본선 경쟁력을 생각을 해서 결정을 내린 것으로 생각을 하고 그 뜻을 전적으로 수용을 해서 낮은 자세로 열심히 일할 생각입니다. 다만 제가 윤석열 대통령님과 당선인과 국정 철학을 깊이 공유하기 때문에 새 정부가 들어서고 또 제가 도정을 맡게 되면 중앙정부와 지방정부가 그 어떤 분보다 더 긴밀하게 유대관계 속에서 잘 펼쳐나갈 수 있다, 그런 생각은 갖고 있습니다. 글쎄요, 제가 그쪽 당 사정을 자세히 잘 모르기 때문에 제가 감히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고요. 어떤 후보가 나서더라도 저희들이 우리 강원도민들이 지난 12년간의 강원도정을 평가해 보면 정말 너무 공허한 구호 속에서 무기력과 소외가 지속된 것이 아닌가. 그래서 지금 도민들의 여론조사를 해보면 도정을 교체해야 된다는 여론이 압도적으로 높은 것으로 생각돼서 어떤 후보가 나오더라도 저희가 도민들에게 진정성 있는 자세로 호소를 하면 충분히 도민들의 마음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12년 강원도정을 교체해야 된다고 이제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는 우리가 그동안 너무 공허한 구호에 매몰돼서 아무 일도 못했다, 이런 지적을 저는 합니다. 뭐냐면 우리가 최문순 도정 목표, 5가지 도정 목표를 보게 되면 평화경제 중심으로, 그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가 북방을 넘어 대륙 중심으로, 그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사람이 중심이다. 네 번째 올림픽 문화유산을 활용한다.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도대체 그게 무슨 구호인지 제가 한번 직접 물어봤어요. 평화경제가 도대체 뭐냐? 어떻게 평화와 경제를 연관시킬 것이냐? 그럼 오로지 남북 교류에 의존해서 경제를 일으킨다는 건데, 남북 교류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의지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남북 교류가 되면 당연히 우리 접경지역인 강원도 경제는 좋아집니다. 너무나 당연한 건데 그것이 도정의 1순위 목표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사실은 공허한 구호고, 두 번째 구호였던 북방을 넘어 대륙 중심으로, 도대체 이게 무슨 뜻이냐고 제가 또 물어봤는데 답변을 제대로 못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그런 공허한 구호, 말장난 싹 다 걷어내겠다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정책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늘 강조합니다만 실현 가능성과 지속 가능성이 있어야 되는데, 저는 그래서 제일 먼저 내세웠던 것이 강원 경제특별자치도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강원 경제특별자치도는 첫째, 우리한테 주어진 중층 규제를 대폭적으로 규제를 풀어서 전국 평균 수준으로 낮춰서 일자리를 우선적으로 창출하고 우리 강원도 나눠진 지역별로, 거점 지역별로 신성장 산업을 육성해서 대표적인 일자리를 만들겠다는 거고, 강원경제특별회계를 만들어서 적어도 1년에 약 800억 원 정도의 자금으로 강원경제의 성장 기반을 마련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청년 창업 매칭 펀드를 만들어서 창업을 활발하게 일어나게 하고, 설사 창업에서 도전해서 실패한다 하더라도 그 사람들이 무슨 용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신용불량자가 된다거나 그렇게 되지 않도록 얼마든지 창업에 재도전할 수 있게 그렇게 하는 것이 일자리 창출, 활력 있는 강원이 첫째 제 목표인데, 이것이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면 잘 안 와닿는다고 하는데 와닿게 이렇게 선명하게 하는 것보다는 저는 실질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그 얘기고, 두 번째 제가 내건 목표가 명품 고품격 관광으로 한 해 2억 명이 찾는 강원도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이거는 제가 여러 가지로 구체적인 안을 설명을 드렸습니다만은, 첫 번째는 동해안권에 일과 휴양이 겸하는 워케이션 도시 형태를 만들어서 세계적으로 그런 사례가 많기 때문에 바로 그런 해서 관광지들을 훨씬 더 넓히고 또 단순하게 스쳐 지나가는 관광이 아니라 체류형 정주형 관광을 만들 것이고, 내륙에는 산악 관광을 만들 계획입니다. 그리고 그 구체적인 방안으로 설악산 오색 케이블카와 그리고 가리왕산 국가정원 조성 사업을 반드시 실현하겠다는 것이고, 이를 위해서 접근성을 훨씬 더 높이기 위해서 SOC 투자를 대폭 늘리겠다 이런 겁니다. 여러 가지가 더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걸 질문하셨기 때문에 두 가지만 말씀드립니다. 제가요, 이게 정치만 한지 <laughs> 완전 초보여서 잘 몰라서 그러는데 사실은 그 돌아가는 과정을 제가 잘 몰랐어요. 어제 공관위가 그렇게 갑자기 결정된다는 사실도 잘 몰랐고, 나중에 이제 얘기를 들었죠. 맨 처음에는 저는 진짜로 강원하고 제주하고 좀 뒤에 미뤄서 이제 발표하는 걸로 알고 있었고, 또 과거 역대 사례에 보면 좀 더 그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이런 것이 좀 문제가 돼서 논의가 되고 있구나 하는 얘기는 뒷얘기는 들었고, 그래서 표결에 붙여야 된다, 붙이려고 했다는 얘기까지도 들었는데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없고 저는 중앙당의 결정에 순순히 따르겠다 이런 입장이었고, 오늘 아침에 결정이 이렇게 나왔다는 공관위 발표문을 보고 소식을 알았습니다. 이게 아마 정치 초보라서 그런 걸 잘 몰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지지율 추이를 보면 여러분도 잘 아시지만은 이제 여론조사는 추이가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지난 1월 달에 지지율 조사를 했을 때 1.5%였는가? 그런데 두 달 만에 높게 나온 데는 9.6%까지도 나왔고, 또 다른 조사에서는 한 7% 정도 나왔고, 어쨌든 두 달 만에 6배가 뛰었습니다. 그리고 당내에서 두 후보로 압축이 되니까 갑자기 한 40%까지 올라갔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도 춘천에 내려와서 강원도를 돌아다니는 게 이제 한 달 보름 정도가 됐는데, 그전에는 저를 거의 잘 모르셨는데 열심히 돌아다녔더니만 도민들이 많이 알아봐 주세요. 그리고 제 얼굴을 보면 이름과 제 얼굴이 서로 매치가 안 돼서 잘 모르시다가 제 얼굴을 보고 이름을 보더니만 금방 알아보세요. 그래서 단순하게 이 인지도가 좀 낮았기 때문에 상당히 이 지지도에도 어려움을 겪었는데, 인지도에 대해서는 지난 두 달여간, 앞으로도 이제 남은 선거 기간이 한 달 정도 더 남았는데 충분히 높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누구인지를 알게 되면 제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경력이나 또 분야에서 제가 이루었던 성과, 그리고 감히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능력도 있고 실력도 있고 또 능력이 또 검증이 됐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또 새로운 시대에 걸맞는, 저는 이제 제 책에도 썼습니다마는 갈등과 분열과 진영 정치, 내로남불 이런 거 타파하고 반드시 화합과 통합으로 용서로 미래로 나아가자. 제가 이런 거를 늘 주장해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시대 정신과 제가 가장 잘 맞는 사람이 아닌가. 그래서 이런 점을 제가 진정성 있게 호소를 하면 도민들이 반드시 저를 선택해 주시리라고 생각합니다.
더 많은 도내 뉴스와 정보를 얻기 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